안녕하세요. 잠좀자자입니다. 이 동영상은 네이버 큐브매니아 카페 444 초급 해법 2단계입니다. 자, 1단계에서 센터 6개를 다 맞췄으므로 이제 모서리를 맞출 차례인데요. 모서리는 24조각이 있죠. 그러므로 같은 색깔을 가진 모서리 조각을 2개씩 모아서 짝을 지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지금 하나가 맞춰져 있는데 이렇게 같은 색깔을 가진 조각끼리 모아서 짝을 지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부분에서 같은 색깔을 가진 조각을 모을 겁니다. 그리고 모은 다음에 위층으로 빼내서 다른 조각을 가지고 들어올 거예요. 말은 어렵지만 하다 보면 이해가 가실 겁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공식에 나와 있는 대로 초록색, 노란색이 여기 있죠? 그럼 여기 초록색, 노란색을 가지고 와야 돼요. 초록색, 노란색은 여기 있죠, 지금? 그걸 이렇게 넣습니다. 이걸 넣는 움직임을 할 때 당연히 이렇게 두 줄을 움직이면 안 되겠죠. 공식 쓸 때를 제외하고는 바깥쪽 측만 돌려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그래야지 센터 조각이 흐트러지지가 않겠죠. 이렇게. 자, 아무튼 이렇게 초록색, 노란색 조각을 가지고 왔으니까 이제 공식을 적용시켜 주세요. 자, U prime을 했을 때 이 위쪽에 맞아 있는 조각이 들어있으면 안 돼요. 지금 파란색, 흰색 조각이 맞춰져 있으니까 이거를 돌려서 맞지 않는 페어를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공식을 마저 적용을 하고, 자, 그러면 방금 초록색, 노란색이 맞았죠? 자, 이제 똑같은 방식으로 빨간색, 노란색 조각이 여기 있으므로 이쪽에 빨간색, 노란색을 가지고 와야 되겠죠? 빨간색, 노란색은 여기 있네요. 그러면 단순히 이 두 조각을 뒤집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뒤집어졌죠? 자, 이렇게 위치가 있으므로 공식을 적용. 자, 위쪽에 확인하시고 맞지 않는 페어로 교체한 다음에 마저 공식을 적용. 자, 그러면 이제 빨간색, 노란색이 맞았죠? 자, 이제 노란색, 주황색, 노란색, 주황색 조각을 찾아야 돼요. 노란색, 주황색 조각은 여기 있네요. 그러면 이렇게 넣어서 위치를 만든 다음에 공식을 적용. 자, 이렇게 안 맞는 페어를 갖다 놓고, 자, 이제 이러면은 원래 맞춰져 있던 거 하나 더하기 공식을 세 번을 적용했으므로 3개가 맞았죠. 그럼 윗면에 모서리 4개가 다 맞게 됩니다. 자, 이럴 경우에 공식을 쓰게 되면은 윗면에 맞지 않는 페어가 없겠죠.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큐브를 이렇게 한번 뒤집을 거예요. 그럼 이제 윗면이 맞지 않는 페어들이 4개가 있죠.
자, 이제 이 부분을 봅니다. 초록색, 빨간색. 그럼 여기다 초록색, 빨간색을 놔야 되겠죠? 초록색, 빨간색은 위층에는 없고 여기 뒤에 있습니다. 이 양쪽 두 개가 아니라면은 공식할 때 건드리지 않기 때문에 이 안에는 뭘 넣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현재 있는 다른 조각들로 교체를 합니다. 그래서 초록색을 위로 빼내는 거죠. 초록색, 빨간색을. 그래서 여기에 맞는 자리 이쪽으로 가져옵니다. 자, 그리고 공식을 적용을 하죠. 그럼 초록색, 빨간색도 맞았어요. 여기 파란색, 노란색, 파란색, 노란색이 있죠? 제 위치로 넣은 다음에 공식을 적용. 자, 그리고 이 위치에 이제 초록색, 흰색이 있네요. 초록색, 흰색은 여기 뒤쪽에 있죠. 그럼 아까랑 마찬가지로 이제 빼내야 되는데 이 자리는 특별히 공식 때 건드리지 않으므로 맞춰져 있는 조각을 넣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교체를 할게요. 그러면은 초록색, 흰색 조각이 밖으로 나왔죠. 그래서 이거랑 대응되는 위치로 여기로 옮깁니다. 자, 그리고 공식을 적용. 이 위쪽 페어 확인하시고요. 맞지 않는 걸로 바꾼 다음에 공식 마저 적용. 자, 이제 빨간색, 파란색이 있습니다. 빨간색, 파란색은 이 위에 있죠. 그러면 이렇게 넣고 공식 적용. 자, 주황색, 파란색, 주황색, 파란색은 여기 뒤쪽에 있죠. 그럼 마찬가지로 맞춰져 있는 페어를 넣겠습니다. 우리는 이 두 개만 신경 쓰기 때문이죠. 이렇게 교체를 해서 넣으면 파란색, 주황색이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위치 잡아준 다음에 공식을 적용. 자, 여기 맞지 않는 페어니까 바꿔준 다음에 마저 공식을 적용. 자, 이제 이 위치에는 빨간색, 흰색이 있네요. 빨간색, 흰색 여기 있으니까 뒤집어 줍니다. 자, 그리고 공식을 적용. 맞는 페어죠. 이렇게 바꿔주고, 자, 이렇게 되면은 보통은 두 개가 남는데 지금의 경우는 다 한꺼번에 맞춰졌네요. 원래는 10개가 남고 10개가 다 맞춰지고 두 개가 남을 거예요. 보통은 이런 상황으로 돼서 두 개가 남을 거예요. 이 상황에서는 공식을 적용을 할 수가 없겠죠. 왜냐면은 이렇게 흰색, 주황색, 흰색, 주황색을 놓아도 위쪽에 맞지 않는 페어가 없어서 공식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카페에 올려져 있는 공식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공식을 불러드리지 않고 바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사용을 하면은 이렇게 다 맞게 돼요. 모서리 12개가 다 맞게 됩니다. 자, 다른 큐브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센터가 다 맞게 돼 있죠? 센터 색깔이, 네, 센터 색 배치가 틀렸었네요. 자, 이렇게 센터를 맞춰주고 공식을 사용하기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보라색, 보라색, 흰색이 있죠? 그러면 이쪽에도 보라색, 흰색을 가져다 놔야 돼요. 근데 보라색, 흰색이 여기 있으니까 뒤집어줘요. 자, 그래서 공식을 사용. 자, 여기 파란색, 흰색이 있죠? 파란색, 흰색은 밑에 있네요. 여기 있는 걸 옮겨줍니다. 이쪽으로. 자, 그리고 공식 사용. 자, 다음은 파란색, 빨간색이죠. 파란색, 빨간색 다른 조각을 찾습니다. 이쪽에 있네요. 그러면은 이거를 이 밑으로 가져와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같은 위치에 만듭니다. 공식을 사용하고, 자, 다음은 보라색, 초록색, 보라색, 초록색을 찾아주세요. 보라색, 초록색은 여기 아래층에 있네요. 그러면은 이쪽으로 옮겨야 되니까 옮겨주시고, 그리고 잠시 이제 지나친 게 있는데 윗면 4개가 다 맞았죠? 그러면 뒤집어 주세요. 자, 이미 보라색, 초록색은 제가 옮겨놨었으니까 공식을 적용. 자, 이제 빨간색, 초록색, 빨간색, 초록색을 가져와야 되죠, 일로. 근데 여기 빨간색, 초록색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뒤집어 준 다음에 공식을 적용. 자, 그럼 이제 초록색, 흰색, 초록색, 흰색 조각은 여기 뒤쪽에 있어요. 그럼 이 뒤쪽에 있는 걸 이 맞는 조각과 교환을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밖으로 나왔죠? 그러면은 이걸 이 위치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공식 적용. 자, 여기 파란색, 보라색이 들어왔죠? 파란색, 보라색은 여기 뒤쪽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맞춰져 있는 조각과 교환. 그러면 이제 이 뒤쪽 두 개는 맞았으니까 이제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파란색, 보라색 여기 있죠. 그러면은 이렇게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공식을 적용. 자, 위쪽에 맞는 페어인지 아닌지 확인하고 공식을 적용. 자, 다음으로 노란색, 초록색이네요. 노란색, 초록색은 여기에 있죠. 그러면 단순히 자리를 뒤집은 다음에 공식 적용. 맞지 않은 페어. 자, 그리고 파란색을 해야 되는데 이미 맞아 있죠? 그러면 단순히 안 맞는, 아니, 맞아 있죠? 그러면은 안 맞은 페어와 교환을 합니다. 여기 이것과 이걸 교환을 하죠. 자, 이렇게 되면은 총 10개의 모서리가 맞았습니다. 그리고 색깔이 구분이 잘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빨간색, 노란색, 그리고 빨간색, 흰색 조각이 각각 이렇게 있죠. 이렇게 된 게 현재 공식에 나와 있는 마지막 공식입니다. 그래서 이걸 사용해 주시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공식 12개가, 모서리 12개가 다 맞게 됩니다. 제가 설명이 약간 빨랐더라도 동영상 강의이므로 뒤로 돌려서 여러 번 반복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2단계 마치겠습니다.